안녕하세요. 양평 길공인중개사입니다. 소개해드리는 오늘의 주택인데요. 굉장히 잘 지어진 주택입니다. 옥천면 내 생활권도 근거리에서 도보로도 이용 가능하고요. 어, 양평아이씨와 아신역도 가까운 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는 실거주하기 아주 좋은 주택이고요. 서울 강동권에 계신 분들은 출퇴근도 가능한 그런 주택입니다. 차 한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넉넉한 주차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 위쪽으로 또 차를 가지고 저 위에까지 올라가서 또 편안하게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또 위쪽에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는 길은 이 차선 도로에서 한 백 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 차선에서 경사 없는 편안한 길로 백 미터 정도 들어오면 바로 오늘의 주택을 만날 수 있습니다. 양개형 대문 열고 들어가면 이 안쪽에 이렇게 차 한 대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 이렇게 확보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늘의 주택입니다. 어, 외벽은 라임스톤으로 천연 대리석입니다. 천연 라임스톤으로 외장 마감했고요. 그리고, 어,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계단 몇 개 이렇게 올라가면 되고요. 또 한쪽에는 또 휠체어도 이용할 수 있게 이렇게 또 경, 약간의 경사지게 이렇게 또 올라가는 길을 또 하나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어, 주, 어, 대지가 한 이백이십일 평입니다. 도로 지분은 별도로 있고요. 근데 주택을 중간에 앉혔어요. 그래서 이 앞쪽으로는 정원을 이렇게 꾸며, 잔디 정원을 이렇게 꾸며놨고요. 뒤쪽으로는 프라이빗한 수영장 공간을 이렇게 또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관리 편하게, 지금 서울로 출퇴근을 하고 계신 상황이라 관리하기 편하게 전체적으로 그렇게 신경을 쓰셨어요. 그래서 아주 관리가 굉장히 편한 그런 주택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라임스톤으로 외장 마감한 아주 고급스럽고 아주 잘 지어진 그런 주택이에요. 정말 평생 살려고 지으신 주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바닥도 이렇게 현무암과 또 이렇게 파쇄석으로 해서 관리 편하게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 여기 계단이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차고로 내려가는 계단입니다. 주차하시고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오셔도 되고요. 계단 올라오는 게 불편하시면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쪽으로 해서 차 주차하시고 평지로 이렇게 올라오시면 됩니다. 어, 어느 쪽에서 봐도 전망이 막힘없이 시원하게 트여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아, 텃밭은 필요하시면 이런 잔디에다가, 잔디, 어, 잔디 한쪽에다가 얼마든지 텃밭은 만드실 수 있습니다. 땅이 워낙 넓으니까요. 어, 이쪽에서 보는 오늘의 주택의 모습입니다.
아, 내부 인테리어도 아주 잘 되어 있어요. 한샘에서 시공을 해서 아, 완성도도 아주 좋고요. 또 자재도 좋은 자재 써서 아주 잘 지어 놓은 그런 주택입니다. 경계 쪽으로 울타리 다 되어 있고요. 아, 펜스 다 되어 있고요. 한쪽에 또 수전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 이쪽에서 봐도 전망이 아주 시원하게 트여 있습니다. 여기 지금 라임스톤 요 대리석은 이집트에서 직수입한 천연 대리석이라고 해요. 요즘 인, 인조 대리석도 많이 쓰는데 아주 고가의 천연 대리석을 대리석으로 저 외장을 다 마감하셨다고 합니다. 이 뒤쪽에 있는 공간도 이렇게 굉장히 넓습니다. 아주 프라이빗한 그런 공간이에요. 아주 이 뒤쪽 공간도 엄청나게 넓은 그런 공간입니다. 아주 히든 공간이에요. 앞에서는 보이지 않는 그런 공간이고, 이 앞쪽에 이렇게 수영장 시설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영장 시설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굉장히 넓으네요. 아주 길이가 꽤 깁니다. 아, 수영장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수영장입니다. 아주 관리하기 편한 그런 주택이에요. 어, 바닥도 다 지금 이거 현무암 판석으로 다 바닥을 이렇게 마감을 해서 풀 같은 거 올라오지 않게 이렇게 다 꾸며 놓으셨어요. 그리고 울타리 쪽에, 경계 쪽에 이렇게 큐블럭 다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곳곳에 파라솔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네도 준비되어 있고, 음, 여기서 보는 전망이 아주 너무 좋으네요. 전혀 막힘이 없는 어, 산세 경관을 다 이렇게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아주 전망이 굉장히 좋은 위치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경계 쪽으로 이쪽에는 수영장 있는 쪽은 또 이렇게 강화유리로 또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건축비도 정말 많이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 정말 잘 지어 놓은 주택입니다. 아, 주택은 이천십구 년에 준공난 주택이고요. 주택 규모는 오십오 평 정도 됩니다. 일 층이 삼십육 평이고 이 층이 십구 평이에요. 아, 주택 내부도 보시면 아주, 어, 아주 반할 만한 그런 주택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 전실입니다. 왼편에 신발 수납장 준비되어 있고요. 오른편에도 같은 너비의 신발 수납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천정에, 어, 우물천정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부에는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또 양옆으로 다 간접 조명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 타일은 육백 각짜리 포세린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가면 왼편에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오른편에 방이 한 개가 있는 구조입니다.
어, 거실이 일반 주택에 비해서 아주 넓게 쾌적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어, 한쪽에 또 끝에 주방이 아주 넓은 주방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어, 거실 한쪽 끝에서 주방 저쪽 끝에까지 한 팔 점 삼 미터 정도 되는 아주 넓고 쾌적한 거실과 주방이고요. 폭은 사 점 팔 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여기 앞에 창호는 독일식 백화 창호, 고급 삼중유리 시스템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쪽에 아트 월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천정에 간접 조명 다 되어 있습니다. 거실 앞쪽에 이 다이닝 공간이 테라스 같은 느낌의 다이닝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앞에 폴딩 도어를 설치해서 냄새나는 음식 드실 때는 이렇게 문 닫고 냄새 안 나게 이렇게 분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요 바깥에 수영장 드나들기 편하게 여기 또 대형 창호와 터닝 도어를 설치를 해서 어, 또 수영장도 편안하게 뒤뜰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 또 한쪽에 이렇게 붙박이장까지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방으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방이 워낙 넓어서 요 조명등 아래에 요쪽에다가 식탁을 놓고 아까 요 공간은 어, 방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또 테라스 공간처럼 카페 감성의 그런 테라스처럼 활용하셔도 되는, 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네요. 주방이 아주 굉장히 넓습니다. 너비가 한 사 점 팔 미터 정도 돼요. 아주 굉장히 넓은 주방이고요. 한쪽에 이렇게 대형 냉장고를 세 대나 놓을 수 있는 이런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어, 살림이 아주 굉장히 많으신가 보네요. 그리고 상부장 되어 있고요. 주방은 십일자 형태의 주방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수납 공간 넉넉해서 뭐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안쪽에 보조 주방입니다. 여기에도 상부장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또 보조 싱크볼과 또 가스, 가스 쿡탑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나는 음식은 이쪽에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고요. 또 한쪽에 세탁기와 건조기 놓는 자리, 그리고 또 이렇게 붙박이 수납장까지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뒤뜰로 나갈 수 있는 터닝 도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음, 설계를 아주 실용적으로 굉장히 신경 써서 잘 하신 느낌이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인테리어도 굉장히 완성도가 좋고 깔끔한데요. 한샘에서 한샘 인테리어에서 직접 나오셔서 이렇게 시공한 그런 주택입니다. 인테리어가 아주 실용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이 멀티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들어왔던 현관이고요. 여기에도 수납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곳곳에 요소 요소에 수납 공간을 아주 많이 이렇게 만들어 놓았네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화장실 일 층에서 사용하는 공용 욕실입니다. 이 안쪽에 샤워 시설 되어 있고요. 그리고 타일 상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환기창 되어 있고 수납장과 하부에 간접 조명, 그리고 세면대, 도기 이렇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현관 오른쪽에 있는 방입니다. 이 방에는 욕실이 딸려 있어서 어, 마스터룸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게스트룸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또 붙박이장 아주 넓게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백화 창호 시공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다 독일식 백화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드레스룸과 어, 마스터룸 전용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왼편에 전체로 다 붙박이장이고요. 오른편에는 또 이렇게 파우더룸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마스터룸 전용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 샤워시설 또 샤워 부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벽 타일도 아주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또 수납장과 또 간접 조명 그리고 도기 다 한샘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마스터룸을 이 일 층에 있는 이 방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지금 이 층에 있는 또 하나의 마스터룸이 있거든요. 그 방을 지금 사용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일 층과 이 층에 다 욕실 딸린 방이 있어서, 어, 사용하기 아주 편리하게 잘 되어 있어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이 층 올라가기 전에 여기에 계단 밑에 여기 창고 공간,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 겸 창고로 활용하고 있고요. 이 층에 올라가면 방 한 개와 거실, 욕실이 준비되어 있고요. 계단 바닥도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올라가는 계단참에 갤러리 형태의 길게 예쁜 환기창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한샘에서 인테리어 시공을 해서 그런지 아주 완성도 좋고요. 아주 깔끔하게 실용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층 바닥도 포세린 타일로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이 층에 바로 올라오면 이 베란다로 나가는 아주 대형 통창이 있어서 아주 상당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여기 바라다 보이는 전망이 전혀 막힘없이 시원하게 이렇게 트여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편에 거실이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거실 겸 주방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또 싱크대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올라오는 계단이고요. 요 앞쪽에 이렇게 손 씻을 수 있는 세면대 또 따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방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 층에 있는 이 방을 마스터룸으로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천정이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한쪽 벽면에 전체적으로 다 붙박이장을 설치해 놓으셨어요. 이 길이가 한 사 점 이 미터 정도, 사 점 삼 미터 정도 되는 길이고요. 너비는 삼 점 삼 미터, 붙박이장 빼고 삼 점 삼 미터입니다. 그리고 이쪽 한쪽 벽면에도 또 이렇게 붙박이장을 양쪽으로 이렇게 해서 지저분한 거 이렇게 보이지 않도록 아주 깔끔하게 붙박이장으로 다 이렇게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안방 전용 욕실입니다. 마스터룸 전용 욕실이고요. 벽, 벽면에 타일 아주 고급스러운 타일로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수납장도 아주 넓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에 카운터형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요. 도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편에는 욕조가 있는 어, 샤워 부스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샤워 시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정말 고급스럽고 실용적으로 어, 완성도, 아주 마감 완성도가 아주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도어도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포켓 도어로 이렇게 포켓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이 층에 방이 하나인 게 조금 안 맞으시는 분들은 여기에다가 문을 하나, 이쪽에, 이쪽에다가 문을 하나 달아서 이 층 이 거실을 방으로 활용하셔도 됩니다. 어, 필요에 따라서, 어, 이쪽쯤에다가 이쪽, 이쪽 창가 쪽에 있는 이쪽에다가 가벽을, 가벽을 세우고 여기를 방으로 활용하셔도 됩니다. 예, 거실 양옆으로 전망 좋은 대형창 이렇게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앞에 이 층에도 앞에 아트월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에 간접 조명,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편에는 간단하게 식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주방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두 세대가 거주하셔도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칸막이를 이 주방 앞쪽으로 이렇게 주방 앞쪽으로 이렇게 해서 주방은 그대로 사용하시고 방만 하나 더 만드는 쪽으로 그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방 두 개만 뭐 사용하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층의 외부 베란다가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주 넓고 전망도 아주 너무 좋은 그런 베란다입니다. 주변에 막힘이 전혀 없어서 산세 전망 아주 편안하게 이렇게 조망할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 뒤쪽까지도 주변 산세가 아주 너무 아름다운, 전망이 너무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그래서 난간도 다 이렇게 강화유리로 이렇게 시공을 다 해 놓으셨어요. 어, 오늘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오늘 옥천에 있는 전원주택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 집주인께서 정말 평생 살려고 지은, 정말 평생 살려고 지은 그런 주택입니다. 어, 실거주하기 괜찮고요. 회사가 서울 외곽 쪽에 계신 분이시라면 출퇴근이 충분히 가능한 주택입니다. 뭐 강남까지도 한 시간 정도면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거리인데요. 관리하기 편하게 잘 되어 있어서 주말주택으로도 아주 너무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